<coughs> 여기가 용바위라는 데인데요. 용바위, 용바위. 아침에 일출 장면입니다. 용바위 이렇게 보세요. 용암이 흘러가지고 용머리까지 저기 용바위 용 이렇게 커요? 물이 그렇게 들진 않네. 물이 그렇게 올라오진 않아. 바다 일출 장면. 이야, 멋있다. 이 용암이 흘러내려갖고 봐보세요. 용암이 흘러서 용암이 폭발해가지고 이렇게 완전히 그건 산이고, 일출. <coughs> 용암이 흘러가지고 여기서 용암이 폭발한 것 같아요. 여기서 용암이 폭발해가지고, 아, 용암이 폭발했어요. 용암이 폭발해가지고 이 땅 이게 전체 이게 바다가 이 바닥이 전부 다 봐봐요. 용암이 이게 용암이 완전히 그냥 흘러내렸어요. 응? 이 콤보 완전히 팔팔 끓었잖아. 팔팔 끓어. 어? 용암이 팔팔 끓었다고. 어? 그래서 바다에 흘러내리면서 이게 굳었어요. 이게 식혔지. 이제 용암 식으니까 이렇게 완전히 딱딱하니 굳었겠지. 야, 이렇게 멋있어. 응? 이렇게 영암이. 응?